얘들, 어, 얘들.
안 보이지? 그냥 보인다고 하기만 해봐 그냥. 빨리 먹어.
영주야. 민철이도 감당 못 오는 사람이라고 이제 알겠지?
아, 여드름이야.
술 먹으면 감당 못 해.
안 보이지?
어.
씨, 안 보인다고 해.
절대 안 보이네.
그냥.
강산이 목탁 좀 갖고 와라. 좀 연불 좀 해야겠다. 왜냐면 형이 참아야 되지.
아, 진짜 이거 보인다고 하지 마.
뭐 아니 일주일 동안 뭔 연비하고 빨리 가고 싸버는지.
아, 갑자기 나 어제 올라왔다고 이게.
어제 씨, 좀 차에서 또 연명해갖고 아니 두 개 먹고.
나 스트레스 받게 했어.
아침에 했지.
아침에.
야!
어저께 두 개를 또 먹었고.
아, 안 보인다고 해?
응.
나 어제 올라왔어, 어제.
근데 그 효과가 24시.
네, 아침에 했다.
아, 나 약을 또 버렸어요. 또 두 개 중에 하나 있는데.
어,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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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중국산.
아, 그거 막, 난 그게 맞아. 내가 홍보대사다.
제발 좀 가져가.
홍보, 그거 저 씨발 너 그거.
아이,
너는 안 맞는 거야. 나는 맞아.
아니, 나는 몰라.
어?
어.
어? 그치?
언니 이것이 맞냐?
애들이
시원하시겠습니다.
우리 아이폰 났어요. 우리 아이폰.
아이고, 내가 할 얘기가 없어지네.
아니, 우리 집사람 뭐.
오빠야.
내 트름을 절대 안 해.
오빠도 고생한다. 오빠도 고생해.
아니야, 그런.
아니, 내 친구는
1년에 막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데 오늘
얘 방구 끼고 싶은데 가만히 참다가 방구 뽕 끼잖아. 그러면 얘 딱 먹다. 이래 먹다 아 이래 이러고 뭐하냐. 가만히 있어봐 이래 하다가 탁 들어가 이러면 뽕.
아, 잠깐만.
너는 그냥 또 맞으려고 또 가만히 있으라고. <laughs> 가만히 있어.
아, 나 진짜.
내가 내일 아침에 형.
야, 나 이거 아는 체 좀 하지 말라고 좀.
내일 아침에 여기 내일 아침에
저걸로 또 한 20분 간다.
예, 진단서 그래서 진단서 이마마에 묵고 우와 어쩐지 이 새끼 막 이렇게 많이 벗더라.
그냥 이거 안 차지 말라고 했지?
응?
알았어. 없었어.
뽕 뽕.
아, 진짜. 그냥 이걸 안 차고 있어. 그냥 가만히.
오빠도 왜 그래? 이가 없네. 그지 언니 맞지?
응.
우리 개새끼 했다 알았어. 응?
차에 있다고.
괜찮아?
그래.
괜찮아. 좋았다. 오늘 개새끼 홀로 애를 썼으니 딱 보면
아, 나 진짜 우리 국지도 불쌍하고. 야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 얘들아. 얘들아, 빨리 먹어.
네, 네,
그러고 보니까 가장 연장자네.
얘들아.
그렇지, 제일 늙었지.
뭐야?
아, 내가 제일로 누나잖아.
너 늙었냐?
68년도 빠른이잖아.
이런 거 좀, 이런 거 아는 체 하지 마, 좀.
너
모른
알았어.
늙었냐?
채.
알았어, 자기 안 보여, 안 보여.
아, 이거 모른 채 좀.
알았어.
니 씨부라 근데 한 이제 한 3개월 안 보이네.
아.
이제 얼굴 갈아가 가네.
야.
<laughs> 나 안 보이면, 이것 때문에 안 보이면.